대통령의 유력 후보의 자격 무효를 기획했던게 바로 조희대 대법원장이고 무엇보다 이제 지귀연 내란 수괴를 <laughs> 풀어준 당사자이잖아요. 그러한 것들을 봤을 때 이걸 법사위원장이 당대표가 사퇴하라 이런 것들이 어떤 함의를 좀 가진다고 볼 수 있을까요?
대통령실에서 입장이 나오기 전에 법사위원장이 먼저 했고 그러고 나서 이제 당대표가 이제 사퇴 요구를 하신 거니까 뭐 입법부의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지금 여당의 입장이라고 봐야 되겠죠.
네, 그렇죠. 네.
근데 저는 본심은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한 판단이 대통령도 그렇고 대통령실도 그렇고 입법부의 입장과 크게 다르지 않다라고 저는 느꼈고요.
네. 네. 네.
그렇게 이해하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네.
그게 이제 브리핑이 되고 나서 입법부와 행정부가 입장을 밝히는데요. 차이라는 건 분명히 존재하다 보니까 이게 사실상 좀 앗뜨거가 분명히 된 것 같고요.
네.
행정부의 수장인 대통령이 조희대 대법원장 물러나라 라는 뜻으로 혹시나 논란이 더 커지면 안 되니까 선출 권력인 국회의 뜻이 그렇다라고 한다면 그냥 원칙적으로 그거에 대해서 존중한다 정도로 마무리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한 그간의 어떤 평가와 뭐 국회 정부 여당의 평가 전체는 어쨌든 지금 현재까지 조희대 대법원장이 적합한 행동을 한 적이 별로 없다. 특히 이제 지귀연 판사라든지 대법원장으로서의 어떤 정치적인 개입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입장을 밝힌 적이 없다 보니까 스스로 자정 기능을 잃어버린 사법부에 대한 어떤 철퇴를 내리고자 했던 마음은 같지만 행정부 스스로가 뭔가 국민들에게 큰 논란을 빚어지기 전에 입장을 정정한 것은 저도 이제 평가할 대목이라고 보고요.
네. 네.
다만 오늘 이제 조간을 보고 언론의 상황을 보니까 논란으로 이끌어가고 싶어하는 그런 본심이 좀 보여서 언론을 소비하는 소비자분들께서는 언론이 왜 이렇게까지 사법부 지키기에 나서고 있는지에 대한 그 함의도 좀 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일부 합니다.
근데 저는 이게 지금 야당이 있고 또 보수 언론의 여론전이 있기 때문에 그 상대가 있는 상황에서 저는 지금 책임 있는 자리에 있는 정치인들이 책임지지 못할 이야기들 전 하는 거는 좀 부적절하다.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대법원장 사퇴 촉구?
네.
이 촉구잖아요. 그 사퇴라는 건 조희대의 의지가 반영이 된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내란을 진압할 때 우리가 내란 진압 촉구? 내란 진압 요구? 이건 말이 안 되거든요.
네.
내란은 진압을 해버려야 되는 거예요.
네.
뭐 소화기한테 와가지고 불 꺼줄 촉구? 아니 근데 소화기를 열어가지고 <laughs> 불을 꺼버려야 되는 거거든요.
음.
진화를 해야 되는데 저는 이 조희대 지귀연 사건의 이 중대성을 놓고 볼 때 이 대법원장 사퇴라는 얘기를 정치인들 입에서 나와가지고 논란을 만드는 게 더 맞는가? 저는 조사를 해서 명명백백하게 직무상 중대한 헌법과 법률 위반이 제가 볼 땐 지금 있어 보여요.
네.
해서 이건 탄핵으로 끝내버리는 게 훨씬 더 정확하다.
음. 음.
국민들이 이 중요한 문제를 가지고 정치 쟁점화가 돼서 여론으로 토론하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한 피로감이 있기 때문에 전 내란의 진압은 요구해서 될 일이 아니다.
음.
촉구해서 될 일이 아니라 진압은 강제적으로 하는 것이다.
음.
그 부분을 좀 명심해줬으면 하는 그런 부탁의 마음이 좀 있습니다.